챗GPT 아직도 그냥 사용만 하고 계신가요? 저와 함께 직접 ChatGPT API를 가져와서 내 서비스를 만들고 수익화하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전 세계는 지금 생성 AI 열풍입니다. 인터넷, 스마트폰의 등장과 같은 정도의 혁신이며 많은 분야의 패러다임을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잘 나가는 수많은 기업들이 모두 인터넷, 스마트폰 등장과 함께 탄생한 것을 직접 보셨을 텐데요. 거창한 기업까지 아니더라도 진짜 간단한 앱만 출시해도 엄청나게 성공할 수 있는 것이 초기 시장입니다. 이미 하나둘 그런 사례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최고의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 그냥 이번에도 사용자로만 남아서 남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그냥 쓰기만 하고 계실 건가요? 직접 서비스 제작자가 되어보세요. 요즘은 진짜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전보다 지금 훨씬 시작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근데 진짜 안타깝게도 아무리 알려줘도 대부분 아무도 안 합니다. 이 강의는 운세 보는 챗도지를 아무것도 없는 바닥부터 완성까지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초기 비용이 전혀 필요하지 않고 AI 지식이 없어도 API만 붙이면 바로 만들 수 있고 디자인과 코딩도 챗GPT가 많은 부분을 알아서 해줍니다. 그냥 아이디어만 갖고 이 강의를 통해서 실행만 하세요. 게다가 전 세계 수천만 트래픽이 한 번에 몰려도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하는 방법, 그 트래픽을 수익으로 연결하는 다양한 방법들까지 이 강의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AI 파도에 올라타서 직접 수익형 나만의 웹 서비스를 만드는 방법, 저와 함께 배워보시죠.